요즘 살 때문에 걱정되신다고요? 이거 한 그릇이면 부담 없이 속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묵 한 덩어리가 사십오 칼로리로 부담 없고 건강까지 챙기는 따뜻한 도토리묵밥. 특히 오늘처럼 비 오는 날엔 더 좋습니다. 일단 오늘 준비한 도토리묵 두 팩이면은 삼, 사인분 정도 될 거고요. 아, 물은 일 점 오 리터 정도 넉넉하게 끓여줄게요. 육수는 다시마나 건새우, 멸치 또는 시판 육수로 간단하게 준비해주세요. 그럼 묵은 반으로 자르고선 길쭉길쭉하게 썰어주세요. 차갑게 드실 때는 끓는 물에 삼십 초 정도 데쳐서 사용하시면 부들부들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저는 오늘 뜨거운 육수에 바로 담았을 거라서 데치는 건 생략할게요. 부재료는 호박이나 감자, 양파, 표고버섯 등을 기름에 아주 살짝 볶아줄 건데 소금 간만 약간 해주시면 돼요. 색감도 예쁘고 식감도 살아있게 볶아줄 겁니다. 고기 없어도 버섯이 감칠맛을 내줄 거예요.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김치, 새콤한 김치는 꼭 챙겨주세요. 이제 육수에는 국간장 두 스푼, 청주나 미림 약간, 소금 간은 살짝 짭짤하게 해줍니다. 밥 말아 먹을 거니까 너무 싱겁게 만들면 맛없어요. 이제 그릇에 도토리묵을 충분히 담고 뜨거운 육수를 부어준 뒤에 볶은 채소, 김치, 깨소금, 쪽파, 추가로 김가루 등을 올려줍니다. 마지막으로 기름 한 방울 톡 떨어뜨리면 완성인데요. 이렇게 만들어서 드시면 살찔 염려도 없고 속도 너무 편안합니다. 오늘은 몸이 좋아하는 한 끼 따뜻한 도토리묵밥으로 오늘 식사 한번 챙겨보세요.